자, 오케이. 자, 사 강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영어 숲을 살펴봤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숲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가 살펴봤는데 이걸 총 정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어, 숲을 구성하고 있는 그 나무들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투부정사부터 들어가겠죠. 좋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게 되면요. 자, 기본적인 팔품사 가운데 명동, 자, 팔품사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 명동에 사는 형부, 명동 형부. 오케이. 예. 그리고 명사는, 형용사는 명사 꾸며지고 부사는 동사 꾸며준다. 오케이. 명동 형부. 당연히 문장에서 명사와 동사가 두 개의 바퀴, 오케이, 를 형성하고 있지. 그런데 문제는 그 명사, 형용사, 부사만 가지고, 부사만 가지고, 오케이, 어, 우리가 언어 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 살짜리 언어 수준에서, 언어 구사 수준에서 머물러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인류 문명이 발달했을까요? 발달하지 않았지. 발달되지 않았지. 오케이? 그래서 복잡하고 좀 더 추상적인 그런 말들을 우리가, 오케이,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때요? 당연히 어, 확장이 일어나야 되는데 명사, 형용사, 부사에서 확장이 일어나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 확장이 바로 뭐였냐면 동사를 변신시켜서 일차적인 확장, 동사를 변신시켜서 일차 확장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동사를 변신시켜서 형용사의 일차 확장, 투부정사, 분사, 그리고 동사를 변신, 아, 부사를, 자, 동사를 변신시켜서 부사의 일차 확장이 일어난 거야. 그것도 부족하니까 이제는 어때요? 예, 문장을 가지고 이 차 확장을 시켜서 명사를, 그래서 어때요? 명사절이 발생하고 형용사절이 발생하고 부사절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자, 끊어읽기. 끊어읽기를 왜 해야 되느냐? 오케이? 한국어하고 영어하고는 어때요? 어순 차이가 정반대다. 접착제 어디 붙었다? 한국어는 접착제가, 오케이, 이렇게 아, 왼쪽에 오른쪽에 붙어 있다. 반면에 영어는 접착제가 뒤에 나온 아, 같이 묶여 있는 말들의 앞에 붙어 있다. 오케이? 그래서 어순 차이가 발생한다. 됐지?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이 뒤에 대고 나온 말들을 해당된 말들 앞에 나온 이 접착제 앞에서 끊어줘야 된다. 오케이. 끊어줘야 된다. 그 접착제 해당된 게 뭐였다 했다? 뭐였다? 예. 동사 변신이 접착제고 명사절은 어때요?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가 접착제가 되는 거지. 오케이? 음. 됐습니까? 예. 그리고 동사 변신 형용사가 접착제, 동사 변신 형용사, 투부정사, 분사가 접착제가 되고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접착제가 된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부, 동사 변신 해가지고 접착제가 되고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가 접착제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 앞에서 끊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동사 변신 그리고 접속사 앞에서 끊는다. 그리고 어디 앞에서? 전치사 앞에서 끊는다. 이것만 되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이거 했잖아, 그지? 했어. 만약에 that이, that이 어때요? 태양이 지구 주변을 돈다라고 해서 도는 것 하면 that이 여기다 붙이면 얼마나 좋겠냐고. 오케이? 그런데 영어는 접착제가 앞에 붙어 있단 말이야. 이게 문제란 말이지. 오케이? 그래서 이거 하나를 의미 덩어리 주어로, 예, 꾸며, 어, 우리가 주어로 잡아낼 수 있어야 되고. 이 경우 볼래요? 자, 이 경우는 어때? 접착제가 어디 있어요? 누가 그 여자를 죽였는지, 이게 노란색에 있는 부분이 주어라 했잖아. 오케이. 접착제 어디 있습니까? 없지. 누가가, 근데 이때는 의문사가, 의문사가, 예, 접착제 역할도 같이 하는 겁니다. 오케이? 음, 됐죠? 이건 whether가 접착제야. 자, 그가 나를 사랑하는지 아닌지 여기다가 whether를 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영어가 쉬워지겠지. 그런데 앞에, 여기다 안 주고 접착제는 앞에 붙인단 말이야. 오케이? 음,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때요? 예, 십일 번, 십일 번 봅시다. 자, 그 위원회는 주장했습니다. 뭘 주장했어? 예, 이때는 어때요? 그 공장이, 이때는 플랜트가 식물이 아니라 공장입니다. 공장이 옮겨져야 된다고, 새로운 도시로 옮겨줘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한 거야. 이때 접착제 that이 맨 앞에 붙어 있죠, 이렇게? 오케이? 뒤에 나오는 말들을 데리고 접착제가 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끊어주는 거지. 영어는 접착제가 왼쪽에 붙어 있으니까. 오케이? 문장의 핵심을 이루는 핵, 문장을 이루는 핵심절 해가지고 명사와 명사 가족들 그랬지? 자, 명사, 명사 가족들 말해보세요. 명사 가족들, 명사부터 to부정사, 동명사. 오케이? 그리고 예, 명사절이 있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형용사 가족들로 가보겠습니다. 형용사 가족들. 당연히 형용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야? 동사 변신 형용사입니다. 자, 볼까요? 나중에 다시 한 달 했어. 그냥 오늘 기본적인 개념만 한번 살펴보고 넘어, 숲만 살펴보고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숲을 구성하고 있는 나무들을 대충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자, 아름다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 부족하기 때문에 잠, ing 붙여가지고 잠을 자고 있는 소녀 이렇게 한다는 거지. 아름다운 소녀, 잠을 자고 있는 소녀. 잠을 자고 있는 한 형용사가 없잖아. 없어. 그러니까 동사 변신해서 만들어주는 거지. 신, 야, ing는 뭐야 이거? 이때는 신난이 아니라 남을 ing는 뭐뭐 하게 하느냐는 뜻도 있어. 신나게 하는 소녀야. 그러니까 이 소녀랑 같이 있으면 내가 굉장히 신난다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신나해. 이런 뜻입니다. excited 이게 뭐야? 어, 당한 게 어떤 상황에서 신나게 된 거니까 신난 소녀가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이럴 때는 어때? 이럴 때는 얘네들이 혼자 단독으로 아름다운처럼 이렇게 혼자 단독으로 나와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뒤에 다른 말들 안 데리고, 안 데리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가 어때요? 단독으로 그냥 앞에서 꾸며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그런데 동사로서 성질 때문에 다른 말들을 뒤에 데리고 나온 경우가 많잖아. 오케이? 자, 그런 경우가 이제 이 경우야. 오케이? 봐봐.
그 소녀. 자, 이게 없다면, 이게 없다면 봐봐. 그 소녀는 burst into tears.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떤 소녀? 어떤 소녀? 그 뉴스에 disappoint는 이게 실망시키다라는 뜻이야. 근데 그 소녀가 실망시켜서 지가 울음을 터뜨린 건 아니지. 어떤 뉴스에, 뉴스에 지가 실망이 된 거잖아요. 실망을 당한 거잖아. 실망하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는 수동의 의미지. 오케이? 그래서 과거 분사. 오케이. 그래서 이건 당연히 어때요? 여기서 끊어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 소녀가 실망했다 그러면 안 돼. disappointed는 실망하다 아니라 실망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원래 뜻이. 그러니까 당연히 그 소녀가 실망시킨 게 아니잖아. 그래서 실망된, 당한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여기서 그래서 동사 변신이 일어났지? 여기서 끊는 겁니다. 이제 주어, 수식어, 동사 구조가 진짜 나중에 이제 계속 내가 강조할 텐데 우리가 영어 해석할 때 한국어하고 완전히 너무 정반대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한테는 너무 당황스러운 그런 문장 구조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지만 우리는 이걸 결국은 익숙해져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 소녀는 실망했다가 아니라 어때요? 끊고 그 뉴스에 실망한 소녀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다 이런 뜻입니다. 이건 아이엔지가 붙어 있네. 뒤에 라지 박스를 뒤로 데리고 왔네. 접착제입니다. 끊습니다. 소녀, 어떤 소녀? 시작. 커다란 박스를 나르고 있는 소녀. 아이엔지를 뭐뭐 하는 이런 뜻이야. 또는 뭐뭐 하게 하는. 오케이? 그래서 나르는 소녀가 나에게 자신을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건 어때요? 예, 관계대명사 접착제, 형용사 접착제입니다. 형용사 절 접착제. 자, 이건 뭐뭐 하는 이란 접착제야. 이제 그냥 간단해. 뭐뭐 하는, 니은 뭐뭐 하는 이라는 접착제라고 생각하면 돼. 끊어. 접착제니 끊어. 오케이? 그래서 시작. 그 소녀인데 뭐 하는? 자, 접착제는 동사에 붙여준다 그랬지? 뜻을. 그러면 시작. 커다란 박스를 carried, 나르다. 그러면 시, 아이엔지, 나르, 나르고 있는, 나른, 나르고 있는 그 소녀를, 소녀가, 오케이? 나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때요? 전치사도, 자, 봐라. 여기 보면 있잖아요. 지난번에 이걸 내가 잠깐 이 부분을 설명 않고 넘어갔는데요. 자, 봐라. 그러면 형용사 식구들, 명사 식, 전치사구가 명사구가 될 수, 명사가 될 수는 없는 거야. 오케이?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두 가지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자, 전치사구가 돼가지고 어때요? 전치사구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형용사 역할을 하거나 부사 역할을 합니다. 오케이? 됐어요? 형용사 역할을 하거나, 자, 부사, 형용사 하나, 형용사 역할, 부사 역할을 합니다. 당연히 수식어가 되는 거지. 자, 봅시다. 자, under a big tree. girl인데 어떤 걸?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있, 아, 있는 하면서 꾸며줘야 되겠지. 오케이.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있는 소녀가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 소년은, 이거 보죠. 그 소년은 will attend the meeting. 그 모임에 참석할 것이다. 이건 그냥 어때요? 동사 나왔네요. will attend, 참석할 것이다. 그럼 차근차근, 차근차근 끌고 나가는 거야. 아, 뭐, 어디에 참석해? 모임에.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모임에. 응? 응. 자, 참석할 것이다. 동사에서 끝났습니다. 그럼 얘는 뭘까요? 당연히 동사가 아니지. 그러면 동사가 아니니까 이디가 붙었다고 해가지고 과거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과거 분사. 동사 변신이지. 끊는 거야. 접착제. 왜? 다른 말들 뒤에 다르게 데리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못 끊, 뭐, 앞에서 못 꾸며주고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왜? 다른 말들이 데리고 나와가지고 다른 말들을 데리고 나와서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돼서 얘가 접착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다 그랬어. 영어는 동사가 다른 말들을 데리고 앞, 동사 앞에 나오고 다른 말들을 뒤에 데리고 나오기 때문에 얘가 변신돼서 접착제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끊어준다 그랬습니다. 영어는 접착제. 앞에서 끊는다. 오케이? 접착제가 맨 앞에 나온다. 똑같아. 병, 동사 변신이든 접속사든 접착제든 아, 접속사든 전치사든 동사 변신이든 접착제는 무조건 여기는 뭐가 나온다? 뒤에 다른 말들 데리고 나오고 지가 앞에 나오기 때문에. 알았지? 당연히 여기서 끊어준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란 말이야. 너무 지겹도록 내가 지금 반복하고 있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계속 반복하는 거야. 오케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케이? 음. 자, 그래서 그 소년은 모임에 참석할 것이다. 동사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어때요? 시작. arrange 된. 마련된 그런 뜻이야. By, 전치사 끊어있지? By the marketing team. 사라졌네. 마케팅 팀이 사라졌네. 마케팅 팀에 의해서, 오케이, arranged 된, 오케이, 어, 마련된 그런 모임에 참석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음. 됐습니다. 형용사와 형용사 가족들 뭐라 했어요? 시작. 형용사와 그 다음에 예, 분사와, 여기서 지금 to부정사가 안 나와 있네. 그 다음에 분사와 형용사절 그랬죠. 형용사절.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사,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와 부사 가족. 당연히 부사가 있고 부사 가족은 뭐가 있겠어요? 자, 볼까요? 그는 달린다. 빠르게, 빠르게가 달린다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on the road, 이건 뭐야? 그는 달린다. 도로 위에서. 전치사 구입니다. 전치사 구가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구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전치사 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 그러면 어때요? 두 가지야. 오케이? 명사 꾸며주거나 동사 꾸며주거나, 동사를 명사 수식해주거나 동사를 수식해주거나. 오케이? 됐습니다. 당연히 어때요? 그는 달린다. Because 뭐 하기 때문에? 그가 제 시간에 도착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달려. 오케이? 자, 원하다에서 다짤 떼내고 원하기 때문에라고 바뀌었지. 그러면서 이 전체 덩어리가 뭘 꾸며줘? 왜 달려? 왜 달려? 제 시간에 도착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달려. 그러면서 동사를 꾸며줍니다. 오케이? 이 전체 덩어리가. 그래서 무슨 절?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절이 되겠지. 그래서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이걸 꼭 외워둡시다. 이제 부사절은 시간, 이유, 조건, 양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항상 부사절 접속사 시간 이거 외우라 했어. 자, 이게 뭐뭐 할 때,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한 후에, 뭐뭐 한 since는 뭐뭐 한 이래로. 오케이. 자, 블로그, 제 블로그에 다 넣어놨으니까 찾아서 어, 다운받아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As 뭐뭐 하기 때문에, because 때문에, since도 뭐뭐 하기 때문에가 있어. As는 뜻이 때문에 말고도 여러 가지 있거든. 나중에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뭐 한다면, 뭐뭐 하지 않는다면, 뭐뭐 할지라도, 할지라도, 심지어 뭐뭐 한다 할지라도. 자, 이런 식으로 부사절 접속사가 이렇게 맨 앞에 나온다. 왜 이게 부사절인가 볼까요? 볼까요? 일단 왜 이게 부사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가 들어가면 앞에 게 주어, 뒤에 게 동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시작. A가 접속사는 동사에 갖다 붙여준다 그랬지. 그래서 뭐뭐 한다를 떼어내고, 오케이, 연결시켜, 뭐뭐 할 때라는 말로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시작. 이거 앞에 게 들어가면 주어 플러스가 들어가 돼가지고 앞에 게 주어, 뒤에 게 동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시작. A가 B 할 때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돼가지고 뭐 한다를 꾸며줘? C가 D 한다를 꾸며주는 겁니다. D 한다. 그러니까 어때? 동사랑 연결되게, 연결돼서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때문에 무슨 절? 부사절이 되는 거야. 오케이? 음. 됐지? 이 전체가 하나의 덩어리가 돼가지고 부사절이 되는 거야. 연습해보자. 그럼 before 시작. A가 B 하기 전에 C가 D 한다. 됐어요? 앞으로 이런 게 계속 나오니까 지금 미리 연습해 놓고 적용시키란 말이지. 자, after 시작. A가 B 한 후에 C가 D 한다를 꾸며주지. 오케이? D 한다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부사절이야. Since는 뭐뭐한 이래로 시작. A가 B 한 이래, 이래로 이후로 쭉 C가 D 한다. D 한다를 꾸며줍니다. 오케이? 뭐뭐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만 하겠습니다. 시작. A가 동사 B에다 붙여줍니다. B 하기 때문에 연결됩니다. 통째로. 자, D 한다. C가 D 한다로 연결되죠. 부사절입니다. 자, 하나, 뭐뭐 한다면 시작. A가 같이 연습하는 거야. A가 B 한다. 연결이 안 되잖아. if가 있어가지고 시작. 다자를 떼어내고 A가 B 한다면 C가 D 한다. 오케이? 됐어요. Unless 시작. A가 B 하지 않는다면 오케이. C가 D 한다로 연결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할지라도 시작. A가 B 연결시켜서 B 한다 할지라도 C가 D 한답니다. Even if 심지어 심지어 A가 B 할지라도 C가 D 한답니다. 오케이?
이 구조만 알아도 우리가 영어, 많은 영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거 볼까요? 뭐 할지라도. 자, 그는 행복, 그는 가난할지라도 행복하다. 그럴 수 있잖아? 가난할지라도 행복하다. 어떻게 해야 되지? 접착제 앞에 붙어. 영어는 앞에 붙잖아. 그러면 먼저 접착제 써놓고 시작. Though. 그 다음에 그는 가난하다. 시작. He is poor. 되잖아. 가난할지라도. 그는 행복하다. He is happy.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음. 이것만 알아도 많은 문장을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그러니까 자, 반드시 이 패턴을 잘 봐봐. 부사절. 이게 나중에 독해할 때, 해석할 때 문장 속에 문장이 막 들어가고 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 복잡한 문장 나왔을 때 이 개념을 반드시 알아야 된단 말이지. 봐봐. 부사절 접속사가 나오면, 부사절 접속사가 나오면은 반드시 어때요? 맨 앞에 나올 때는 접속사 A 플러스 B 컴마 찍고 C가 D 한다 구조까지 가야지 하나의 문장이 완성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고 기억하십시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어때요? 접속사가 이렇게 가운데 들어있는 경우야. 자, 이럴 때는 앞, 방금 했던 앞에 이런 경우는 어때요? 이런 경우는 내가 접속사 앞에서 끊으라, 접착제 앞에서 끊으라 했잖아. 여기서 끊었어. 근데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서 끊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서 끊어서 뭐하게? 근데 문제는 근데 어때요? 접속사가 그러니까 이제 끊지 않아, 끊지 않고 여기서 한 문구를 만들어서 여기서 끊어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런데 접속사가 이렇게 부사절 접속사가 가운데 들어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부사절 접속사. 가운데 들어있는 경우는 부사절 접속사건 뭐 대시건 명사절 접속사 if건 who건 형용사절 접속사 who건 전부 다 끊는 거지 당연히. 접속사 자 접착제니까 끊어서 자 봐봐. 끊었다. 그럼 시작. A는 B 할 때 그러면 안 돼. 시작. A는 B 한다. C가 D 할 이렇게 연결되니까 접속 접착제 뒤에 나온 말과 한 덩어리라 했잖아. 이렇게 한 덩어리니까 A는 B 한다 끊고 끊고 C가 D 할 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시작. A는 B 하기 전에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끊고 C가 D 하기 전에 이건 때문에 시작. A는 B 한다 끊고 C가 D 하기 때문에 if 뭐 한다면 시작. A는 B 한다 끊고 C가 D 한다면 오케이. 그 다음에 A는 B 한다 끊고 A가 B 할지라도 그러면 안 된다고. 자, A가 B 한다 끊고 C가 D 할지라도 오케이 됐습니다. 전치사, 접속사, 동사, 변신 앞에서 끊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그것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긴 문장, 전치사, 접속사가 다 들어있는, 한꺼번에 같이 공동으로 들어있는 긴 문장을 가지고 한번 어, 끊어읽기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길다고 쫄거나 멘붕이 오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차근차근 문장이 명령하는 대로 따라가면 돼. 쭉 흐름을 따라가다가 문장이 명령하는 그 여기서 끊어 읽어라. 오케이. 끊어 읽으라고 명령하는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편안하게 읽어가면 되는 겁니다. 볼까요? 자, 그들은 항상 말한다. 아, 당연히 말하면 어때? 말하면 어, 누구에게 뭘 말한다? tell이라는 동사는 누구에게 뭘 말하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흘러간단 말이야. 아, 뒤에 사람들 나왔으니까 아, 그럼 말을 당하는 말, 내 말을 받는 존재가 나오네. 대상이. 그래서 말한다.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여기까지 뭐 아무런 문제 없잖아. 문법 몰라도 해서 되잖아. 누가 이걸 문법 모른다 해서 못할 사람이 어딨어. 그들은 항상 사람들에게 말한다. 사람들에게. 그죠? 오케이? 자, 그런데 뭘 말한다는 겁니까? 바로 이 색칠된 하나의 어떤 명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 목적어, 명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전체 의미 덩어리를 말한다는 거잖아요. 오케이. 이 전체가 명사가 아니라 의미 덩어리로서 의미 덩어리로 덩어리가 명사 목적어 자리에 나왔다는 거지. 오케이. 이랬을 때 이 의미 덩어리를 목적어로 잡아서 해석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that이 나왔잖아. That은 뭐야? That은 응? 어, that은 뭘 알려주는 신호냐면 내 뒤에, 나 뒤에 뭐가 나온다? 접속사이기 때문에, 접속사이기 때문에 나 뒤에 문장이 나온다. 접속사, 접속사는 뭔데? 문장과 문장을 결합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내 뒤에 문장이 나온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나 뒤에 문장이 나오니까 알아서 연결시켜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음. 근데 문장이 나오는데 뭘로 시작했어? When으로 시작했잖아. When. Wow. 그러면 when으로 시작해서 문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아까 우리가 공부했잖아. 자, 시작. When A 플러스 B. 플러스가 들어가면 앞에 게 주어, 뒤에 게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가 B 할 때를 말한다. 이 전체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되잖아? 아니지. A가 B 할 때를 말한다. 그렇게 말하는 또라이가 어디 있냐고. 그게 아니잖아. A가 B 할 때 컴마 찍고 최종적으로 C가 D 한다라는 것을 이 전체가 대신 이제 의미 덩어리로 못 맞는 것을 그런 식으로 목적어를 이끌잖아요. 오케이. 음. A가 B 할 때 C가 D 한다는 것을 새끼 접속사는 새끼 동사에다가 대빵 접속사는 대빵 동사에다가 붙이는 거야. 접속사 that 뭐야 이거는? 뭐라는 것이잖아. 그러면 A가 B 할 때 C가 D 한다는 것을 말한다는 거지. 이런 구조로 어, 우리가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읽어 해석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좋아요. 그래서 이제 볼까요, 이제? 그러면 뭐가 뭐 할 때? 땅이 start, 시작하는데 뭐 시작해? 뭘 시작해? 동사 변신 앞서, to 동사, 동사 변신 앞에서 끊습니다. 끊어봐. 그러면 시작. 땅이 start, 흔, 시작할 때 흔들리는 것을, 물론 이제 우리가 익숙해지면 당연히 어때요? start, shake 그러면 어때요? 당연히 한 방에 흔들리기 시작할 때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우리는 이제 영어 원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한번 끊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연습해 보기 위해서. 그래서 땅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오케이? 땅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아직 C하고 D가 안 나왔는데, 이제 C, D가 나오지. C가 D 한다는 것을 말한다는 겁니다. 땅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C가 D 한다고 뭡니까? 시작. 그들은 should get out of는 뭐뭐로부터 밖으로란 뜻이야. 그래서 전치사죠. 전치사 끊어야 되겠지. 그래서 건물 밖으로 get, 밖으로 get 하다. 그래서 이때 이제 같이 get out of가 뭐뭐 밖으로 나가다 라는 뜻이 되겠지. 그래서 그들이 건물 밖으로 나가야 한다. 이게 대빵 동사, that절 속에서. 그러면 대빵 동사는 대빵 접속사에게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한다. 나가야 한다고 말한다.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는 겁니다. 자, as A as B는 자, B만큼 A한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시작. 가능한 만큼 빠르게, 즉 가능한 한 빨리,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이런 뜻이야. 건물 밖으로 나가야 한다고 대시 연결시키죠. 한다는 것을 말한다. 한다고 말한다 이런 뜻입니다. 접속사, 접속사 몇 개 안 돼. 접속 전치사 한 서른 개, 접속사 스무 개. 이걸 빨리 제가 올려, 올려놓은 블로그에서 다운받아서 빨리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편안하게 따라올 수 있어요. 음. 뭐뭐 하, 뭐뭐 하기 때문에라는 접속사입니다. 뭐 하기 때문에. 오, 근데 또 뭐 하나 because 뒤에. 접속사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접속사 뒤에 문장이 나와야 된다 이거지. 응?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어때요? 문장이 나오는 거야. 그지? 음, 주어 동사라고 이렇게 그냥 간편화시켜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원칙적으로는 문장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또 if로 시작했어, 문장이. because 절 속에 문장이 if로, because라는 접속사 속에 어, 뒤에 문장이 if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떼어내도 접속사 뒤에 이 부분을 떼어내도 문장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자, if로 시작했어. 그럼 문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시작. if 문장 구성이 완성되려면 A 플러스 B, 당연히 A가 B 한다면 때문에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 A가 B 한다면 C가 D 하기 때문에. 역시 새끼 동사는 새끼 새끼 접속사는 새끼 동사에, 대빵 접속사는 대빵 동사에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뭐뭐 한다면 그들이 머무른다면, inside 건물 안에 머무른다면 여기까지. C가 D 하기 때문에 대빵 접속사는 대빵 동사에다가, 오케이. 그들은 will be trapped.
전치사 앞에서 끊어야 되겠죠? 갇힐 것이다. 갇힐 것이기 때문에 그런다 그 말입니다. 오케이? Under 뭐 뭐 아래입니다. 차근차근 연결시켜. The collapsed. 어, 동사 변신이니까 여기서 끊어야 될 거 아니지. 이건 단독으로 그냥 어때요? 어, 무너진 하면서 건물 꾸며주는 거니까 여기서 끊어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지. 자, 전치사 앞에서 끊어가지고 어, 아름다운 건물처럼 그냥 단독으로 빌딩을 꾸며주는 겁니다. 무너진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른 말들을 뒤에 데리고 나온 게 아니잖아. 이건 꾸며주기 위해서 지 혼자 왔어요. 그래서 무너진 건물 아래에서 됐어요? 갇힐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정돈하겠습니다. 자, 그들은 항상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말한다. 여기까지 아무런 문제 없잖아. 이게 초등생 돼서 할 수 있어. 그들은 항상 말한다. People, 사람들에게. 오케이? 음. 자, 그 대신 나왔다. 아, 목, that 이하 전체를, 이 전체가 목적어 덩어리다 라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뒤에 뭐가 나온다? 문장이 나온다는 거. 뒤에 이것만 떼어내도 주어 동사, 이 내 뒤에 나오는, 나 뒤에 나오는 이걸 떼어내도 하나의 문장이 나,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오케이? That, 뭐뭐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전체가 목적어 덩어리예요. 오케이? 말한 내용, 이게 전체가 무엇을 말해? 목적어 덩어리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시작. 땅이 흔들기 시작할 때, 할 때, 그들은 get out of the building, 빌딩 밖으로 get out of, 나가야 된다 라고 말한다는, 라고 말한다는 거지. 오케이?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빠르게. 여기까지 완성된 거야. 사람들에게 that 이하라고 말해. 가능한 한 빠르게 건물 밖으로 뛰쳐나가라고. 오케이? 땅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 됐죠? 뭐 하기 때문에? 자, if A plus B. 그들이 stay inside, 건물 안에 머무른다면, 대빵 접속사 대빵 동사에다가 그들은 갇힐 것이기 때문에 under the collapsed building. 오케이? 무너진 건물 아래서. 오케이? 됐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전체적인 숲을 조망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끊어읽기까지, 오케이? 해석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끊어읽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끊어읽기를 하지 마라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완전히, 어, 그 사람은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야. 공부를 영어를 가르친 사람으로서 전혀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그렇게 그 문장을 해석할, 해석하기까지는 분명히 끊어읽기 과정이 들어갔거든. 근데 끊어읽기 하지 말래. 완전 정신병자지. 오케이? 어그로 끌기 위해서 자기가 뭐 그런 식으로 말하면 잘나 보이는 모양이지. 어.
자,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우리는 반드시 끊어 읽어야 됩니다. 오케이? 만약에 외국인들에게 어, 한국어를 가르칠 때는 당연히 어때요? 접착제 뒤에서 끊으라고 할 겁니다. 책상, 책, 접착제는 한국어는 오른쪽에 붙어 있지. 그러면 책상 위에 책 이런 식으로 뒤에서 끊어 읽어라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정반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정반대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 완전히 어때요? 한국어 영어, 영어가 어순이 완전히 뒤바뀌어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대할 때 멘붕이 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 원리만 알게 되면 영어는 쉽다. 오케이? 음, 됐죠? 이렇게 해서 산 위에 정상에서 영어의 숲을 조망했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우리가 중요한 어, 끊어읽기를 어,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이 끊어읽기만 우리가 해석할 때 제대로 계속 적용시키는 훈련만 해도 여러분들은 조만간에 어, 영어 원어민식의 언어 구조가 여러분 속에, 여러분 몸속에 체화될 겁니다. 오케이? 끊어읽기를 의미 단위별로 끊어읽기를 쭉쭉쭉 해 나가면 여러분들에게 복이 있을 겁니다. 오케이? 영어는 굉장히 쉬워지는 거고요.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산 정상에서 밑으로 숲속으로 다시 내려와서 각각의 숲을 구성하고 있는 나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To 부정사부터 어, 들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어디 가지 마시고 저를 만나러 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바이바이. 수고했습니다.